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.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백칠십일 일째가 됐습니다. 오늘도 어, 열한 시 오십 분쯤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. 오늘 점심도 한 시 이십 분쯤에 이 맛, 맛없는 빵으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맛도 없는 게 양만 많아가지고, 어, 두, 두 봉이나 사가지고 부지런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섬이다 보니까, 어, 동네가 조용조용한 것 같습니다. 차들도 많이 없고 아직 외곽 쪽이라 그런지, 어, 평화로운 섬마을인 것 같습니다. 뉴펀들랜드 이 섬은 진짜 좋은 게 산도 있고 강도 있고 바다도 있습니다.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흐르는, 어, 강들이랑, 어, 호수들, 그리고, 어, 크릭이랑 뭐 브룩 막 이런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물은 그다지 깨끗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와우, 경치가 끝내줘요. 오르막이 끝내줘요. 중간에 가다가 이렇게, 어, 물 줄 수 있을 만한 곳을 또 발견했습니다. 와, 완전 시원합니다. 어, 그 냉장고 속에 있는 그런 물이랑은 비교도 안 됩니다. 오호라, 저기 지나면 또 내리막길인가? 꽤 큰 길이의 내리막길은 아니었다고 합니다. 와, 오늘 자전거 타기 엄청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해는 떠 있는데, 어, 덥지는 않고 구름은 껴 있는데 비 오지는 않고, 어, 온도도 지금, 어, 적당히 딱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이런 산골을 어, 지나가는 중이라 지금 어, 이런 노래가 생각납니다. 산골짜기 다람쥐 아주 잘한다. 왜 하필이면 내리막길에서 공사 중이람. 제길. 오늘 자전거 타는 내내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계속 이런 어, 나무들만 계속 나오고 오르막길만 나오고 계속 아, 아, 그러고 있습니다. 오늘 일곱 시 반쯤에 여기 또 텐트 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지나가다가 다리 밑에 강이 있는 게 보여서 이렇게 강 부근으로 내려왔습니다. 오늘도 이 장소에 텐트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제 소중한 보금자리를 완성시켜 줬습니다. 이제 어, 날씨도 점점 추워지고 어, 최종 목적지까지 남은 거리도 이제 거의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 어, 이제 강가에서 씻는 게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저녁으로 이 라면 세 개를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 두 개를 일단 이렇게 끓여서 먹고, 두 개를 먹고 남은, 어, 이 물에 따로 스프를 넣지 않아도 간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추가 라면 한 개가 불을 동안 아까 넣었던, 어, 건져 먹지 못한 야채들을 건져 먹으면 됩니다. 그 시간 동안에 아주 딱 맞습니다. 시간도 딱 맞고, 어, 간도 딱 맞고, 한번 끓였던 물이라 이렇게 물도 엄청 금방 끓습니다. 어, 라면을 좀 많이 끓여 먹고 싶은데 냄비가 좀 작다 하시는 분들은 라면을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끓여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라면 세 개를 맛있게 끓여 먹었습니다. 어, 그런데 한국 라면도 이 공식이 성립되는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번 실험을 해볼 생각입니다. 제 낚싯대를 챙겨 들고서 또, 어, 강낚시 겸 밤 낚시를 하고자 이렇게 또 텐트에서 나왔습니다. 오늘도, 어, 별다른 욕심 없이 그냥, 어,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짧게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. 오늘 낚시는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행이 끝나고 나서도, 어, 낚시할 기회는, 어, 얼마든지, 어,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 낚싯대로, 어, 고기 잡는 영상을 좀, 어, 찍고 싶기도 하고 그런데, 어, 멍청한 고기가 잡혀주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. 이 낚싯대로, 어, 물고기 잡는 거는 다음으로 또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, 어, 일곱 시간 사 분 동안 약 칠십이 킬로미터 정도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